교회 안에 거짓말이 있냐고 사람들이 질문하기보다는 교회 안에 요즘 거짓말이 너무 많다, 그렇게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교회 안에 거짓말 제가 다룬 것은 사실은 그런 일반적인 어떤 윤리적인 거짓말보다 더 심각한 거짓말을 다뤘습니다. 이건 윤리적인 거짓말, 약속을 어기는 것, 또 하면 안 될 이야기들 하는 것, 이런 것들도 심각한 문제지만 저는 한국교회를 병들게 하는 것은 그런 윤리적 거짓말보다는 우리가 믿고 있는 바와 우리가 행하고 있는 바들과 관련된 거짓말들, 우리가 믿고 있는 진리를 왜곡하는 거짓말들, 이게 심각하다고 생각해서 한국교회가 병든 이유들 중에 하나가 이런 통용어들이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교회 안의 거짓말이라는 제목으로 책을 쓰게 됐는데 생각보다 제목이 굉장히 강렬하죠. 예, 그래서 뭐 책 표지도 좀 강렬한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제가 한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얘기를 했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믿고 있는 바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특별히 믿음과 관련된 것입니다. 구원과 믿음과 관련된 부분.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에 대한 이렇게 세 정도로 나뉘어서, 예를 들어서 구원과 믿음과 관련돼서는 뭐 믿으면 복받아요. 예수 믿으면 복받아요. 그러나 믿고 기도하면 응답받아요. 뭐 수없이 한국교회 교단에서조차 설파되고 있는 말들인데 과연 그러한가? 기독교인의 삶과 관련된 것은 저 사람 믿음은 좋은데 성격은 왜 저래? 뭐 이런 <laughs> 말들을 우리가 가끔 얘기하는데 뭐 그런 것이라든가, 뭐 제가 아직 덜 죽어서요. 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런 말들이 과연 그 의미를 제대로 알고 하는 것이냐, 또는 왜곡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냐, 이런 걸 다뤘고요. 교회와 관련돼서는 뭐 지상의 교회는 어차피 완전하지 않아. 또는 나는 평신도니까, 뭐 거꾸로 얘기를 하면 주님의 종만이 무슨 특별한 일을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다뤘죠. 네, 우리 말씀 질문대로 기독교는 진리를 다루는 종교입니다. 근데 이 진리라고 하는 내용을 늘 문화라고 하는 외피를, 이게 껍데기를 입혀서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화 속에 기독교의 진리를, 변하지 않는 기독교의 진리를 끊임없이 변하고 있는 문화 속에 이렇게 집어넣는 게, 그 문화 속에 살아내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는 것인데, 이 문화가 얼마나 우리 속 심성 깊숙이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를 잘 모르면 때때로는 이 기독교의 진리를 문화 속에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오히려 진리 속에 들어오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인데요. 그게 뭐 지난 2000년 동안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 일어났어요. 근데 한국 교회는 교회 역사가 짧은 데다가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종교적 심성, 원래 가지고 있었던 샤머니즘을 중심으로 한 종교적 심성과 또 현대 자본주의가 가져다주는 아주 강력한 유인, 이런 것들이 영향을 끼쳐서 이 진리를 살아내기보다는 진리를 살아낸다는 이름하에 그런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종교적 심성과 또 이 시대의 풍조를 따라가게 되는 그런 참 슬픈 일들이 생겨서 이런 일들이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어떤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그 중에 하나는 예수 믿으면 복 받아요라고 하는 거 아주 본질적인 것 같아요. 복 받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과 다른 종류의 복이라는 것이 문제죠. 그래서 그 복의 내용을 선명하게 아는 거 참 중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를 들자면 지상교회는 어차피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지상교회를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들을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는 얘기가 전혀 아니거든요. 그리고 세상에 완벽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완벽한 건 어차피 없습니다. 그런데 지상의 교회가 그러면 어떻게 진정성 있는 교회가 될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이런 말 뒤에 숨어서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로 가는 것들을 용인하는 것은 사실은 이 모든 거짓말들이 일어나게 만드는 일종의 나쁜 토양을 형성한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지상교회는 어차피 완전하지 않아라고 하는 거짓말이 심각한 거짓말이 아닐까 싶어요. 교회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떠나시면서, 세상을 떠나시면서 우리 인간에게 남겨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일을 다 이루었다고 정말 믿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나머지 일들을 우리 교회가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계속 가르치셨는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된 것을 살아내는, 이미 임한 것을 살아내며 앞으로 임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교회라고 예수님 정말 그렇게 생각하셨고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걸 정말 믿었어요. 그래서 교회가 그렇게 파워풀했던 것입니다. 교회의 구성원들은 사실 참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놀라운 삶을 산 이유는 예수님께서 가르친 걸 정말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가 정말 뭔지를 놓쳐버리면 사실은 예수님의 가르침도 반쪽이 되거나 아니면 껍데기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교회가 살아나면, 진짜 제대로 살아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정말 우리가 제대로 알고 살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교회가 이런 본질적인 모습으로부터 자꾸 벗어나는 것, 이탈되는 것이 너무 안타까웠고요. 부족하지만 우리는 이런 교회를 세워야 될 영광스러운 책임과 또 특권이 있다. 그렇게 믿어서 교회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교회는 하나님 나라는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딱 하나님 나라와 교회가 이퀄은 절대 아니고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정말 믿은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정말 믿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다고 정말 믿는 거거든요. 그럼 세상 살면서 힘들죠.
부담스럽죠. 예수 믿는 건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어려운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너무 복된 것이죠. 어려운데도 너무 감사한 거고 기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진리인 것이죠. 운동을 하면 몸이 건강해진다는 건 다 알지만 운동하기 싫어합니다. 운동하는 어려움을 겪어내야 몸이 건강해집니다. 음식 아무나 먹으면 편합니다. 그러나 건강한 몸을 유지하려면 좋은 음식을 가려 먹어야 됩니다. 건강한 교회 생활 좀 힘듭니다. 가려서 해야 됩니다. 그러나 정말 제대로 하려면 그렇게 하면 그럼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교회가 건강해지고 자신의 삶이 건강해지고 정말 사는 것 같고, 아, 이렇게 살다 죽으면 되겠다. 그런 생각까지 들고요. 그거 얼마나 행복한 건데요. 힘든 거를 덜 힘들게 해주려고 기독교의 진리를 왜곡하거나 타협하는 것이 사실은 성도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정말 더 힘들게 만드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제가 어릴 때 공동체를 경험해 본 것이 이런 교회에 대한 꿈을 꾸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봤던 교회들은, 제가 경험한 교회들은 굉장히 형식적이고 이렇게 살아있다고 느껴지지 않는 교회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교회 내에서 모였던 청년부나 또 교회 밖이었지만 대학 다닐 때 대학 내에서 모였던 우리 형제들과 교제를 나눴던 그룹이라든가, 또 대학을 졸업하고 난 다음에 어떤 선교단체의 간사가 됐는데요. 그 간사로 생활했던 5년 동안 학생들과 만들었던 공동체의 이 경험들은 어릴 때 예수를 믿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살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줬었습니다. 이 젊은 날의 공동체를 경험한 것은 저에게 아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자양분이 되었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건 청년의 때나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청년 때 경험했던 그 공동체가 청년이기 때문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그랬다고 저는 믿었거든요. 그렇다면 이 복음이 나이가 들어도 다양한 사람이 모여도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 않을까. 그리고 성경에서는 절대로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지 않았거든요. 정말 다른 사람들, 정말 같이 할 수 없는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뤘거든요. 그래서 제 어릴 적, 제 젊을 적 이 공동체 경험, 부족했지만 그 경험이 저에게 이런 꿈을 꾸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고, 그것을 뒷받침해 준 것은 성경에서 발견한 공동체들이었죠. 저는 어떤 문제를 바로잡으려면 철저하게 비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판도 다양한 각도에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 문제는 결코 한 가지 문제 때문이 아니라 복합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사회학적으로도 검토해보고 또 신학적으로도 검토해보고 현상적으로도 검토해보고 제도적으로도 검토해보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저는 그런 비판과 함께 반드시 필요한 게 그 비판하는 사람들이, 물론 비판자들은 비판이 자신의 몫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비판하는 사람들이 대안을 염두에 두지 않고 비판하는 것은, 또는 대안을 실험하거나 살아내지 않으면서 비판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쓴 이 책은 단순한 비판서는 아닙니다. 교회 안의 거짓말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바로잡아야 된다. 이것이 원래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한 비판서는 아니죠. 저는 비판서를 환영합니다. 그러나 비판만 하는, 대안이 없는, 대안을 살아내지도 실험하지도 않는 비판은 사실은 전 잘 안 읽어요. 왜냐면 그것을 일종의 탁상공론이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훑어보고 아, 이런 각도는 중요하겠다 정도로 배우지 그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두지 않습니다. 비판하기는 쉽거든요. 저도 거짓말하죠. 거짓말하죠. 세상에서 저희 집사람이 제일 이쁘다거나 <laughs> 또 세상에서 제 딸이 제일 매력적이라거나, 이것은 아주 애교 있는 거짓말이죠. 또 제가 하는 거짓말은 사실은 진심인데 거짓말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성도들이나 누굴 만나서 야, 우리 밥 한번 정말 먹자 이런 얘기를 할 때 정말 밥 먹고 싶어서 얘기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밥을 먹게 되는 경우가 <laughs> 많지 않아요. 결국 거짓말이 돼버리고 마는데요. 현대사회, 현대 목회의 복잡성이 가져다 준 것이라고 핑계대긴 하지만, 그래서 요즘은 밥 먹자는 말을 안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거짓말이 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이제 좀 성도들이 좀 이해하는 것 같아요. 예. 과거에는 굉장히 더 섭섭해했어요. 예, 그런데 이제는 좀 목사님 좀 놔주자 이런 <laughs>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기도 하고 또 섭섭하기도 하고 그래요. 저는 이 책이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비판하는 도구로 사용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한국교회 목회자들을 공격하는 도구로 사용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책이 간절하게 서두에도 썼고 말미에도 썼지만, 저는 이 책이 우리 한국교회를 정말 건강하게 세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읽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속에 침투해 있는 거짓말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자신이 먼저 고쳐나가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자신도 모르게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온유하게 그것을 바로잡는 데 사용됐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불필요한 논쟁이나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되는 것은 이 책이 쓰여진 목적이 아닙니다.
교회 책이 나오자마자 2탄 집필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성급하긴 한데요. 사실 교회 안의 거짓말, 이 거짓말들은 제가 자라오면서 고민했던 거짓말들이에요. 제 자신이 정말 고민했던 거짓말들이거든요. 근데 이 책을 내고 나니까 제가 정말 고민하고 갈등하고 싸웠던 그런 거짓말 말고 한국 교회 내에서 통용하고 있는 거짓말들이 대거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아마 필요하다면 그런 것들 좀 써야 되지 않나, 그런 부담감은 사실 이 책 낼 때까지는 없었는데요. 내고 난 다음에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거짓말들을 걸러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또 그것을 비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그 거짓말들을 참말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사람들한테 선물하고 사인할 때 그 앞에 그렇게 씁니다. 교회 안에 참말을 유포시킵시다. 그게 필요합니다. 뭐가 잘못됐다고 얘기하려면 잘못된 걸 잘 알고 그리고 난 다음에 대안적인 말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교회 안에 있는 거짓말들이 이 책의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교회 안에 참말로 바뀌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